오랜만에 불어전에 온 쌀숭이씨. 사실 백삼십 후반이 되고 나선 불어전 좌기사 구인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요즘은 경쿠가 생기면 그냥 하늘둥지에서 느긋하게 솔플하고 있었지만 단풍잎 때문에 갑자기 하둥 자리값이 수백만 메소로 뛰어오르는 바람에 영상 소재도 없겠다 그냥 불어전 자리나 사서 업도 치면서 겸사겸사 불어전 영상도 만들려고 온 것이다. 생각해보면 백삼십 이후 썬콜들의 가장 보편적인 레벨업 루트인데 블리자드 삼십 뚫었던 그때 말곤 딱히 언급을 안 한 게 이상하긴 했으니 파티 구성부터 여러 꿀팁까지 포함해서 이번 기회에 싹 종합해 올려버리도록 하겠다. 먼저 파티 구성부터. 불자 썬콜이 참여하는 불어전 파티의 경우 제네 비숍을 한 명 껴서 보통 사 인 혹은 육 인으로 진행되는데 쩔기사들이 각각 좌우로 하나씩 맡아 층 일 층과 이 층을 미는 구조인 건 똑같고 남은 좌삼과 우삼을 각각 한 명이 밀면 사인팟, 두 명이 밀면 육인팟이 된다. 다음은 스펙컷인데 기본적으로는 블리자드 붉은 켄타로스 한방컷만 낼 수 있으면 오케이지만 불자 레벨이 낮을수록 또 앰플 레벨이 높을수록 적자가 점점 심해지니까 가능하다면 블리자드 삼십에 앰플형 커트라인을 맞추는 걸 추천한다. 이번 영상에서 쌀숭이씨는 앰플 블리자드 삼십으로 진행했으며 이럴 경우 대충 마력컷이 팔백이십삼 정도다. 참고로 정확한 마력컷은 사실 마력 효율과 인트 효율 차이 때문에 템 세팅에 따라서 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n방컷 사이트를 이용해서 직접 체크해보는 걸 추천한다. 먼저 사인팟부터. 우기사는 백삼십 비숍을 데려왔고 좌삼은 백이십일 선콜, 우삼은 백이십일 당나를 구해왔으며 좌삼은 백팔십, 우삼은 백구십을 받고 진행했다. 조금 뒤 육인팟에서도 나올 예정이지만 기본적으로 우측 비숍이 받는 지원금이 조금 더 많은데 이건 비숍들을 데려오기 위한 일종의 보너스 같은 개념이다. 개사기 쩔사냥터 망둥쩔이 활성화되기 이전처럼 사인 손님에게 삼백 넘게 받을 수 있는 상황이면 모를까. 지금 불어전은 기사들도 적자를 보면서 레벨업을 하는 구조인데 특히나 비숍은 제네시스 마력 소모가 불자보다 많기도 하고 주기적으로 심을 돌리러 좌측으로도 넘어와야 해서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챙겨주는 거라고 보면 된다.
특히나 비숍들에게는 적자폭을 더욱 줄일 수 있는 썬콜은 하지 못하는 불어전 오인절이라는 필살기가 있기 때문에 아니 내가 이 레벨 돼서도 같은 기사인 비숍한테 뽀찌를 챙겨줘야 하나? 이런 오만한 생각은 하지 말고 얌전히 돈 좀 더 드릴 테니 오인 대신 와주세요 하면서 머리를 숙이고 구인을 하는 걸 추천한다. 아무튼 그렇게 먹은 경험치는 약 팔백만, 경쿠 먹고 삼십 분 측정한 거니 한 시간 팔백만이라고 봐도 될 것이다. 경쿠 없이도 백삼십팔 렙이 한 시간에 십 퍼센트씩이나 올릴 수 있다는 뜻이니 확실히 경험치 면에서는 대적할 곳이 없긴 하다. 그리고 사용한 물약은 장어 쉰두 개와 이슬 사백십이 개로 각각 정가인 천백 메소랑 만 이백 메소로 계산할 경우 약 사백이십육만 메소만큼의 물약을 태웠다고 보면 될 것 같다. 그리고 개당 백이십팔 메소인 켄타로스의 불꽃을 천구백칠십 개 먹고 순매소로 약 칠십구만 메소 정도를 먹었으니 둘이 합치면 순수익은 약 백사만 메소가 되며 아까 지원비로 백팔십만 받은 것까지 합치면 얻은 메소는 약 이백팔십사만 메소, 아까 사용한 메소랑 합해서 결산해보면 약 백사십이만 메소 정도 적자가 난다고 보면 될 것 같다. 꽤 적자가 크긴 하다. 물론 잡장비 드랍이나 마엘이나 파엘은 제외한 거고 불자 삼십 앰플일의 인피니티는 한 번도 안 쓴 딱 백삼십 렙 초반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측정한 값이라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간당 백사십만이 넘는 적자가 나는 건 쉽지 않긴 하다. 아까도 말했듯 예전엔 사인 신비가 삼백이 넘어서 어지간하면 멘징이 되었지만 이 정도까지 손해가 나면 레벨을 올려서 앰플도 빼고 인피도 찍고 하면서 물약값을 최대한 줄인다고 해도 아마 잡태문빨 없이는 기본적으로 적자라는 점은 변하진 않을 것 같다. 그래도 다행인 건 불캔 드랍풀이 꽤나 좋다는 점. 신규 주문서 패치로 귀행 육십 퍼센트가 추가된 덕분에 니스록 장공 십 퍼센트 귀행 육십 퍼센트라는 호화로운 드랍 테이블을 가지게 돼서 대충 삼에서 네 시간에 셋 중 하나만 먹으면 얼추 멘징이 되긴 할 것이다. 다음은 육인절. 이번에는 백삼십사 비숍과 같이 진행했으며 좌삼은 백이 나이트랑 백일 선콜, 우삼은 백일 어밋과 구십칠 어밋이 진행했으며 좌삼은 각각 백십씩 우삼는 각각 백이십씩 받고 진행했다. 육인절의 경우 좌삼과 우삼을 두 명이서 미는 절이다. 불어전의 경우 삼 층 젠이 무려 세 마리이기 때문에 선콜 용기사 정도를 제외하고는 삼 차 전직 때 풀젠을 밀기는 생각보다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의 변칙적인 파티 형태가 나왔다고 보면 되겠다.
아무튼 사람이 늘어났다 한들 어차피 기사가 잡아야 하는 몹수는 똑같기 때문에 사용하는 물약량은 크게 변하지 않으므로 이번에는 딱히 적자 흑자를 체크하지는 않을 예정이지만 아무튼 영상 분량을 채워야 하므로 몇 가지 팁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먼저 구직에 관해서 아까도 말했듯 요즘 비숍들은 오인절 쪽이 가장 적자가 적기 때문에 직접 자리를 구했을 경우 굳이 좌기사를 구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불어전 자리를 직접 사서 우기사를 데려오는 게 가장 확실하고 빠르게 파티를 만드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다. 아무튼 그렇게 자리를 구했으면 이제 우기사를 구해야 하는데 당연히 공식 디스코드나 고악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지만 불어전 오픈 채팅을 사용하는 것이 제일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디코는 너무 규칙이 복잡하고 고악은 월코로 사야 하니까 불어전 자리 판매, 좌기사 지원하기, 우기사 찾기 전부 여기서 하는 사람들도 꽤 많으므로 가능하다면 가입해 두는 걸 추천한다. 마지막으로 아이템 회수. 불어전 좌측에서 버프 교환을 할 때는 보통 좌기사 옆에 있는 밧줄에서 하기 때문에 좌삼에 있던 인원들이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 이때 만약 이 층 발판에 아이템이 남아있으면 펫들이 아이템을 호로록 집어먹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으므로 먼저 홀심이 이십오 초쯤 남았을 때 이 층 아이템을 회수한 다음 버프 교환이 끝나면 일 층을 회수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가장 깔끔하게 아이템을 회수하는 방법이라 생각한다. 물론 무리해서 아이템 회수하다가 젠을 놓치면 그게 더 손해니까 적당히 먹었다 싶으면 신속하게 발판으로 복귀하도록 하자. 아무튼 육 인팟의 경우 먹은 경험치는 약 칠백이십팔만, 아까 사 인이 팔백만 조금 더 먹었으니까 약 십 퍼센트 정도 덜 먹은 셈이다. 사람이 두 명이나 추가된 것 치곤 생각보단 별 차이가 안 나긴 해서 조금이나마 경험치를 더 먹고 싶다 하면 사 인을, 적자를 줄이고 싶다면 육 인을 가면 될 것 같다. 아니면 우기사 먼저 구인한 다음 비숍한테 사 인 육 인 둘 중 뭘로 하고 싶냐 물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이걸로 불어전은 끝이다. 전체적으로 적자가 꾸준히 나는 곳이긴 하지만 어쨌든 경험치는 가장 많이 주는 샤낭터고 최근 패치로 엎드려 빅뱅도 막힌 마당에 여기 말곤 갈 곳도 없긴 해서 썬콜들은 최소한 백사십까지는 여기서 계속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내가 잡는 몬스터의 숫자가 많아서 레벨 범위 몬스터 이벤트가 하고 있을 땐 여러모로 유리한 점이 많다는 점. 이 주년 이벤트 기준으로 단풍잎도 시간당 삼백 개씩 벌리고 물약 나오는 물음표 박스로도 물약값을 줄일 수 있으니 평소에 적자가 부담돼서 솔플만 하는 사람이라도 이런 식의 이벤트가 있는 시즌이라면 한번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한다. 특히나 이번 단풍잎의 경우 용기사들 덕분에 가격 유지가 잘 되고 있으니까 더 떨어지기 전에 한 장이라도 더 많이 캐서 빠르게 팔아먹도록 하자.